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정원 산책은 어, 순천에 있는 이제 화가의 정원입니다. 이 화가의 정원은 이제 순천 별량면에 있는데, 예, 들어가는 이제 초입에 어, 이렇게 이제 편안해 보이죠. 예, 들어가는 입구도 그렇고, 어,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암석 정원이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나무들이라든지 주변이, 예, 특히 오래된 고목들이 잘 잡고 있어서 아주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이게 원래 그 마을 숲이에요. 마을 숲이고 당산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 이런 느티나무나 팽나무, 참나무 종류. 얘는 모과나무예요. 얘도 한, 뭐 한 이백 년 이상 됐다 하니까 굉장히 큰 모과나무가 여기가 있고.
이쪽은 이제 마을 전체가 바라보이는 이게 당산나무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어, 아주 조망이 좋고요. 어, 마을 공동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돌담 위에 이제 세덤이죠. 아무래도 이제 돌도 예쁘고 그래서 가리지 않으면서 자라는 식물들, 이제 구석구석에 이런 이제 소품들이, 예, 잘 놓여 있고요.
네, 얘는 임지나 양지나 다 잘 되더라고요. 아니, 키가 들어.
예, 그리고 이 바닥에, 예, 이 그 동선도 보면 이 다양한 자재들을 재활용을 했죠. 어, 벽돌이라든지 침목이라든지. 여기는 이제 숲정원으로 들어가는 이제 입구입니다.
그래갖고 올해, 올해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올해.
아, 예.
얘들은 이제 어제나 들어갔겠죠.
거기도 이제 쑥 나방류인데.
예.
어, 하여튼 최대한 자연스럽게, 예, 했다는 게 보이죠. 정형화되지 않고. 음, 그리고 이제 원형 판석도, 어, 좀 중요한 공간이라든지 이런 데는 좀 튼튼하게 만들었네요. 예, 여기가 이제 안뜰이에요. 어, 이 화가의 정원. 민명화 선생님이 이제 서양 화가인데, 이 서양 화가인 이제 이 명화 선생님이 이제 직접적으로 주도해서 만든, 어, 최대한 자연을, 꽃과 정원을, 어, 예쁘게, 예, 그러면서 다양한 이제 소품들을 썼죠. 어, 또는 이제, 예, 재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이제 못 쓰게 된 것들 자체가 다 정원인지 안에 소품으로, 어, 이용을 했죠. 예, 그리고 이제 식물들, 좀 하찮은 식물들이라도 이렇게 이제 이 트렐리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한 것도 조-, 좋아 보이죠. 어, 이제 조금 이제 명품, 음, 좀 좋은 식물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사초라든지, 특히 이제 황금색의 이제 무늬를 띠는, 어, 잎에 그런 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초가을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정원의 색채가 상당히 강하게, 에, 좀 보이는 이제 그런 정원입니다.
예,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 밑이라든지, 예, 중간에 이렇게 모둠 화단을 만들어서, 어, 주변에 이제 자연색이라든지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뭐 모과나무는 분재였었겠죠. 어, 이런 이제 모과나무라든지 또는 이제 못 쓰는 그 이제 꽃수레 이런 것들도 이제 정원의 소품으로 활용을 했고, 그런가 하면 이제 이게 무늬, 어, 쥐똥, 왕쥐똥 나무인데, 어, 참 색상 예쁘죠. 어, 지금 구월인데도 이런 색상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돌이라든지 벽돌이라든지, 예, 이런 또 소품들을 잘 활용을 했어요. 원래 들어오는 문이었었어요. 이게 저쪽에 마을 쪽에서.
네. 항상 겨울에도 그러지만은 오이 띠용 색깔이 색상이 달라버려요.
음, 음, 재밌게 저희 시민정원사 선생님들, 에, 현장 견학차 갔는데, 예, 재밌게, 예, 지금 보고 있습니다.
봄나무.
예, 중간에 이렇게 이제, 예, 예, 그 좀 황금색의, 예, 소-, 사철 종류죠.
될 수 있으면 얘들을 조금 조금 덜 보이고 보물 찾기까지 찾아야지 있다. 그래서 정원에는 시설물도 많이 봐야, 봐야 되잖아. 동선도 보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이 독 같은 경우도 다 색깔이 있고 얘들도 이렇게 다 숨겨져서 있어요. 하나씩. 뭔가 있어도. 에키네시아라든가 에키네시아.
음, 이게 이제 사초 종류도 많고요.
그 다음에 얘들은 수랍남천.
어, 또 이렇게 사계절 계속 그 색깔을 볼 수 있도록, 어, 우리 저, 이 민명화 선생님이 이제 서양화가다 보니까, 어, 이렇게 거의 이게 이 정원을 화폭처럼, 어, 생각을 하고, 어, 색깔까지 사실 쉽지 않은 문제인데, 예, 특히 이렇게 화분으로 일일이 쭉, 이게 사실 관리도 쉽진 않겠죠.
남천. 토양수가 이렇게 다 떨어지잖아요. 그럼 올라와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놔둬요.
이제 그러면서 지금, 어, 좀 최대한 이제 식물들이 아름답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한 굉장히 그런 모습도 좀 좋아 보이죠. 음, 정말 이제 아름다운 이렇게 안뜰, 어, 참 좋아 보이죠. 편안해 보이고. 음, 이게 좋은 친구와 앉아서 하루 종일 수다 떨어도 좋고, 어, 아니면 이제 뭐, 그, 뭐, 어, 좀 이제 좀 인문학 책 같은 걸 읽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꾸벅꾸벅 앉아서 졸아도 아주 즐거운, 어, 이제 그런, 예, 분위기입니다. 또 이렇게 작업 도구들 놓는 것도, 어, 보면 이제 팔레트 같은 거 그냥 세워서, 어, 이렇게 이제 전체 한 곳에 잘 비 안 맞게, 예, 또 가깝게, 예, 두었죠. 그런가 하면 이제 쇠붙이 같은 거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자석판 같은 걸, 어, 붙여서 쉽게, 예, 좀 배치할 수 있도록. 또 이제 이 민명화 선생님 이 구두 같아요. 이 장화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새집들도 새도 예쁘지만 이제 보는 사람들도 즐겁도록 이렇게 예쁘게, 예, 만들었어요. 그 이제 전구 소품도 이 마이크처럼 이렇게 연출을 했죠.
예, 그리고 중간에 이게 자연석들, 화산석 종류인데 여기에 이제 최대한 자생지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치식물이라든지 이제 석이 뭐, 뭐 고사리 이런 종류 또는 만병초라든지 예, 부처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리고 큰 나무 밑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라든지 이렇게 해서 앉아서 차 한잔 할 수 있도록 어, 좀 쉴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가을이니까 이제 가을 중간중간에 이런 가을 준비도 한 것 같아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는 게 이제 이 다랭이 정원입니다. 그래서 경사가 꽤 되는데, 예, 쭉 이렇게 다랭이 형태로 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이제 예쁜 그 참억새라든지, 어, 또는 이제 배롱나무 아주 진한 적색이죠. 어, 또 이제 황금색의 잎들, 또 이제 후피향나무에 지금 한참 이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죠. 예, 그리고 그런가 하면 배롱나무인데, 예, 색깔이 이제 적색이죠. 그래서 적피 배롱이라고 그러죠. 꽃은 이렇게 흰색인데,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이 대가 하나가 아니라, 어, 다간이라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 이렇게 숲을 이뤘는데 아주 명품, 어, 이게 이제 적피 배롱나무, 어, 숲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화산석을 쌓는데 정말 정성을 들여서 이 마을 분들 함께 쌓았대요. 예, 보니까, 어, 정말 이렇게 이 면 그런 부분만 쭉 돌출시키고 이게 서로 각을 맞춰서, 어, 고르게 잘 쌓았죠. 중간에 이렇게 동선을 만들더라도 뭔가 이렇게 그냥 평범하지 않고 이렇게 미술가다운 또 화가다운 어떤 그런 안목을 가지고, 예, 만들었죠. 여기는 저 밑에 이제 호수가 조망이 되는 이제 전망점인데, 그리고 여기 이제 민명화 선생님이 이제, 에, 이제 작품을, 어, 전시하는 이제 전시관입니다. 어, 성함이 명화기 때문에, 에, 그리시면 다 명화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주로 차도 마시고, 어, 이렇게 이제 이 뭐 토크도 좀 하고 이제 그런 공간인데, 이 잠시 두 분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정원 현장 교육을 오면 우리가 가장 열심히 봐야 될 게 정원 구성이 어떻게 돼 있나, 각 주제별로. 그 다음에 땅가름은 또 어떻게 돼 있나. 이게 저는 굉장히 땅가름에 따라서 땅의 활용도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 리듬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또 색상 조합이라든가 또 어, 크기라든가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그림과 <laughs> 정원과 거의 어, 맥락이 일치하다고 제가 느끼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두 분 명강연 고맙습니다. 어, 많이, 에, 배운 것 같습니다. 이 순천의 화가의 정원, 예, 연중 언제든지 와도 예쁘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오면서 보니까 이 동네 자체가 이게 이 정원마을 비슷하게 바로 앞집에도 이렇게, 어, 지붕이 노랗죠. 어, 그러면서 또 보면, 어, 지금 이제 주인은 순천 시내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는데, 예, 상당히 예쁩니다, 정원이. 어, 참 하여튼 생각이, 예, 많았고, 어, 참 짧지만, 어, 상당히 유익한 이제 그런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다들 흡족해 보이죠. 음. 우리 남웅 대표님, 에, 저랑 이제 동갑인데, 에, 감사합니다. 어, 특히 이제 여기서 들었던 음악인데 너무 좋아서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산에 피는 꽃이 그리도 그리도 고울 줄이야.
꽃보라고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나이가 들기 전엔 정말로 정말로 몰랐네. 봄산에 지는 꽃이 그리도 그리도 고울 줄이야. 나이가 들기 전엔 정말로 생각을 못했네. 만약에 누군가가 내게 다시 세월을 돌려준다 하더라도 웃으면서 조용하게 싫다고 말을 할 테야. 다시 또 알 수 없는 만개빛 같은 젊음이라면 생각만 해도 힘이 드니까 나이 든 지금이 더 좋아. 그것이 인생이란 비밀, 그것이 인생이 준 고마운 선물.
봄이면 산에들에 피는 꽃들이 그리도 고운 줄 나이가 들기 전엔 정말로 정말로 몰랐네. 내 인생의 꽃이 다 피고 또 지고 난 그 후에야 비로소 내 마음에 꽃 하나 들어와 피어 있었네. 나란히 앉아서 아무 말하지 않고 고개 끄덕이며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 하나 하나 있다면, 나란히 앉아서 아무 말하지 않고 지는 내 함께 바라봐줄 친구만 있다면 더 이상 다른 건 바랄 게 없어. 그것이 인생이란 비밀, 그것이 인생이 준 고마운 선물.
좋죠?